게임주 관련해서 지금 게임주가 계속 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야, 근데 신작 출시를 앞두고 있는 것들도 지금 꽤 있다고 그래요.
게임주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은 요 게임주 관련해서 지금 가격은 많이 떨어져 있고 신작 출시할 것들이 꽤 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거 좀 괜찮나? 라고 이제 봐야 되는지, 아니면 게임주는 매력이 지금 없다고 좀 봐야 되는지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일단은 3분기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고, 지금 게임 자체는 이제는 이제 두 가지로 이제 확실히 나눠지는 것 같아요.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누는 이유는 이제 P2E로 이제 플랫폼을 짠 게임 회사들, 이제 위메이드나 컴투스나 이제 뭐 넷마블이나 이제 이런 카카오게임즈와 같은 회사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펄어비스나 그리고 크래프톤, NC소프트와 같은 이제 아직까지는 P2E를 하지 않고 기존에 우리는 게임으로 승부하겠다 하는 이 두 개 회사로 지금 크게 좀 나눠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이제 두 개 회사들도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 이제 최근에 어제도 위메이드가 많이 빠졌던 이유는 결국에는 이 회사들 같은 경우는 코인 가치가 빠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뭐 최근에 뭐 장영구 회장님도 올해 뭐 P2E 플랫폼 위믹스에 onboarding 시킬 회사들을 뭐 100개까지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는 이제 각 게임 회사들이 있을 거고, 얘네들이 코인을 만들 이제 여력이나 기술이나 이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 너네 위믹스에 같이 들어갈게라는 의미거든요.
네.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면서 그러면 위믹스 코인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이 이런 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게임을 하겠다는 논리가 일단 P2E에 대한 우리 흔히 말하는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음. 음.
그게 작년에 이게 뭐야? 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성장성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P2E 플랫폼 게임들이 완전 난리를 쳤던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 네. 그래서 뭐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댓글도 나오고는 있지만은 이제 뭐 미르 M이 뭐 3분기 때 이제 북미 시장이나 이제 유럽 쪽으로 해서 조금 나올 거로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글쎄요.
네. 음.
사실은 이쪽 시장은 실제로 중국 쪽 게임 시장이 생각보다 많이 커졌어요. 중국 회사들 많이 커졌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P2E가 안 되잖아요.
음.
아직 지금 새로운 정권에서도 P2E에 대해서 별로 긍정적이지도 않고 어차피 좀 사행성에 대한 논란도 계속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동남아 시장이나 이런 북미나 이제 유럽 같은 시장에서 노려야 되는데, 사실 거기서도 지금 중국 쪽이 그 게임사가 많이 꽉 잡고 있고 많이 지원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음. 네네. 중국 쪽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P2E 게임은 당분간 안 보는 게 맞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걸 트레이딩 영역으로 하실 거면 하셔도 돼요.
어.
뭐 반등 올라오셨고 10% 오를 수도 있죠.
네.
그거는 트레이딩 영역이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추세적인 상승은 제가 봤을 때 당분간은 안 일어날 것 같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게임 애널들이 이제 리포트를 막 내고 있는 게 연말에 있을 콘솔 게임 시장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계속 나누고 있어요.
콘솔 게임 시장? 음.
xbox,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비디오 게임 시장.
예. 네. 아, 저는 좋아하는데. 예.
아, 지금도 하고 계세요?
아, 사실 안 해요.
음.
그래서 지금 나올 게 이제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그 칼리스토 뭐 프로토콜인가 이 게임 회사를 이제 12월 달에 이제 제시할 거고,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TL 프로젝트, 그리고 펄어비스는 붉은 사막이 콘솔 게임으로 이제 시장에 나올 거예요.
음. 아, 붉은 사막 그거 굉장히 인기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일단 검은 사막 같은 경우도 중국 시장에서 이제 판호 발급되면서 이제 실패는 일단 했잖아요.
음. 음.
일단 쓴맛을 제대로 봤죠.
음.
받는 상황에서 이제 게임을 이제 해보셨다고 했지만 저도 이제 콘솔 게임을 15년 차로서 이제 해봤는데 <laughs>
아. <laughs> 아, 거의 프로게이머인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게임사가 이게 여기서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봐야 됩니다.
아.
실제적으로 뭐 흔히 말하는 GTA 게임 아시죠?
GTA 너무 재밌죠.
락스타 게임즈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그만큼 예산도 많이 들어가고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고 일본 게임 회사가 이미 이쪽이 꽉 잡고 있어요.
네. 음. 음.
실제적으로 시장이 실제로 전체적인 전 세계적인 게임 시장 규모가 200조 정도가 됩니다. 그중에서 콘솔 게임 시장 규모가 한 60조 정도 돼요.
어. 어, 비중이 꽤 높은 거 아니에요?
높죠?
음.
이게 우리가 우리나라 시장에서 게임 한 사람들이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모바일 게임 MMORPG를 얘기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북미나 일본에서는 이제 콘솔 게임이 인기예요.
음. 아. 하
그래서 소니가 그쪽 플레이스테이션 나오면 일본 애들이 난리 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음.
xbox나 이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물론 열로 갖고 있기는 해요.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가 xbox 만들잖아요.
네.
근데 블리자드 게임 회사 인수했죠. 한 80조 정도에 스타크래프트 만드는 회사 인수했었잖아요.
아, 그래? 예.
근데 이제 분위기가 확실히 콘솔 게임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이런 분위기가 굴러가는 건 맞는 것 같고 실제로 북미 시장이 콘솔 게임이 한 45% 차지하고 그리고 일본이 15%, 유럽이 25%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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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높구나.
아주 좀 단일 좀 집중돼 있어요. 사실 그 시장 자체가.
음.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플랫폼인 플레이스테이션을 사야 되는 비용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 이제 좀 아직은 동남아나 이쪽에서는 아직 활성화되지는 않았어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아, 플스나 xbox 이런 게 그쵸. 아, 가격대가 좀 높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콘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흔히 매년마다 나오는 시리즈물이 시장을 꽉 잡고 있어요.
음.
이제 초기 비용이 타이틀을 사려면 10만 원이나 거의 한 8만 원대가 나오는 상황이고, 우리가 이 게임 한번 해보자가 아니라 나는 이 게임 당연히 사야 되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 물이 이쪽 콘솔 게임 시장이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NC소프트 붉은 사막 나왔네? 사려고 해. 이게 10만 원인데, 아, 좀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아.
그래서 저는 이게 자체는 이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만약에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이 나왔어. 근데 만약에 이게 실패를 하잖아요.
네.
10만 원에 만약 출시를 했으면 3개월 뒤에 3만 원 됩니다.
와.
확실히 이게 진짜 냉정한 시장이에요. 이쪽 시장이.
그쵸.
이게 물론 여기서 잘 되면 대박 나면은 돈을 많이 버는 건 맞습니다.
음.
실제로 이제 칼리스토 프로토콜이라고 해서 이 크래프톤에 나오는 이번엔 12월 나오는 게임도 콘솔 게임이 나오는데 물론 여기 원작자들이 데드 스페이스라고 하는 이제 예전에 이제 콘솔 게임에서 이제 흥행을 했던 그 사람들이 이제 크래프톤에 와가지고 새로운 게임을 만드는 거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애초부터 뭐 크래프톤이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
음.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아, 그래 칼리스토는 다를 수는 있겠다.
음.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오, 그래픽 쩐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문제는 여기에 비용이 1,200억이 들어갔습니다.
음음음. 와, 1,200원? 게임 만드는데.
1,200억.
200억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적어도 500만 장을 팔려야 대략 그때 나올 매출이 한 5천억 정도 된다고 보더라고요. 아, 그게 흥행이 되면 대박.
음. 그렇죠.
우리가 한시 최근에 블레이드 앤 소울, 펄어비스, 붉은 사막 실패했을 경우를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셨잖아요.
음.
초기 흥행 못하면 그냥 바로 시장 자판합니다.
그쵸. 일단 어쨌든 소비자들이 봤을 때 이거는 무조건 재밌다라는 그 인식도 당연히 심어줘야 되는데 애초에 그게 없어버리면은.
네. 그렇죠. 그래서 자꾸 요즘 이제 물론 제가 뭐 게임 애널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 실제적으로 자꾸 리포트에서는 콘솔 게임 신작 기대감으로 리포트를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 보면서 조금 사실 걱정이 돼요. 우리가 한번 펄어비스로 세게 한번 당했고 NC소프트에서 세게 한번 당했는데 근데 콘솔 게임에 대해서 잘 과연 저분들은 이 게임을 실제적으로 오랫동안 봐왔을까?
음. 음. 음.
시장 규모 좋은 건 오케이 인정.
음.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다른 게임 시장이에요.
경쟁.
사실은 요 자체가.
음.
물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그동안 모바일과 PC 게임에서 와서 우린 새로운 콘솔 게임 시장에 열어가겠다는 건 오케이 좋아요. 저도 한국 게임 시장이 콘솔 게임에서 성공을 해서 더 시장이 넓히면 저도 좋죠.
음. 그렇죠. 경쟁력이 있고 하면 좋은데.
근데 생각보다 이제 우리가 말했던 GTA나 여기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게임 타이틀이 아직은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다.
음. 그쵸. 왜냐면 제가 안 그래도 지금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니까 이 콜 오브 듀티라고 게임이 있어요.
콜 오브 듀티 맞아요.
이게 굉장히 이게 보니까 블리자드 건데 이게 정말 영화 한 편 보는 수준입니다.
맞아요.
수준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다 보니 하시는 분들이 과장님 이야기하신 것처럼 아 이거는 새로운 게 나오면은 편이 나올 때마다 무조건 사거든요.
맞아.
응.
GTA도 10년 동안 그 가격대예요.
GTA도.
6만 원대.
아, 와.
저 10년 전에 GTA를 진짜 한 20시간 가까이 한번 미친 듯이 한번 밤새면서 해본 적, 중독되도록 해봤는데 그 게임이 가격이 안 떨어져.
저도 진짜 해본 적 있어요. 그렇게. 어.
그만큼 어떻게 보면 시장 자체가 이미 매니아층에 쌓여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운 시장일 수 있다는 건 제가 봤을 때 오늘 방송에서 한번 얘기를 그냥 편하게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국내 그런 게임 기업들이 경쟁을 붙으려면은 초반에는 진짜 한번 경 해보 뭐 내보자 이게 아니라 정말 작정하고 엄청난 투자를 들여서 해도 될까 말까라는 거죠, 사실상.
작정하고. 네. 그렇죠. 차라리 물론 손해를 보더라도 이 시장에 끝까지 해보겠다 하게 되면 오케이.
음.
근데 초반에는 실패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이걸 좀 감안하고 아, 주가가 무조건 빠졌다 해서 바닥 아니야 좀 들어가기보다는 이 시장을 한 번은 체크는 해보고 들어갈 필요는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아, 그걸 진짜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를 한번 전체적으로 보고 정말 경쟁력이 있는지를 한번 보고.
네. 사실 저도 매년마다 이제 게임 타이틀을 사는데 저는 항상 제가 사는 게 따로 있습니다. 항상.
음.
그만큼 저도 여기에 매니아층으로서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새로운 게임에 대해서 그 조금 어느 정도는 거부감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음. 아, 그러면 그 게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아, 이거 새로운 거 언제 나오지? 언제 나오지?
예.
기다리는 게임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나왔을 때 어, 이거 재밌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게임도 있을 거고 그런 거를 보면은 확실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비자들 입장에서 그 소비자에게 각인시킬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그렇죠.
그러려면은 확실하게 작정하고 해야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죠. <laughs>
야, 여러분들 게임 좀 하시나요? 저는 맨 처음 첫 게임의 시작이 저도 스타였던 것 같긴 하네요. 스타크래프트.
저는 피파.
피파. 아, 피파 재밌죠.
아, 피파. 아, 저는 의외로 스타크래프트와 같은 시뮬레이션 게임은 잘 못해요.
아, 오히려 스포츠 게임.
저는 스포츠 게임 아까 MLB 더쇼 검색하시는데 저 더쇼 10년 유저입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매년마다 꼭 항상 사는 게임 타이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번에 오타니가 그거잖아요. 커버 이미지잖아요.
맞아요. 와, 이것도 근데 뭐 8만 원, 7만 원.
예. 8만 원, 7만 원. 심지어 매니저들은 10만 원에도 나오고 있는 거는 이거는 조금 뭐냐 약간 치트키 같은 그런 팩을 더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걸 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저도 과장님 이야기 듣고 생각해 보니까 이 게임을 하고 싶어서 플레이스테이션이나 xbox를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면 그 있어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재밌는 것들이 나오면 일본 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구나.
맞아요.
아. 일본에서 그럼 투자도 합니까?
소니는 나스닥에도 상장돼 있지 않나? 아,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소니를 투자하고 싶지는 않아요.
음.
<laughs> 왜냐하면 플레이스테이션이 이게 성장할 수 있는 부분, 규모가 그렇게 제가 봤을 때 크진 않을 것 같거든요.
아, 플레이스테이션이.
예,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소니보다는 또 우리는 손흥민 국가잖아요.
그죠.
네, <laughs> 그 소니가 있으니까요. 네, 저는 거기 <laughs> EA 스포츠.
차라리 사면 저는 EA 스포츠 사겠다. EA 스포츠 게임.
아, EA 스포츠 재밌지.
네.
거기가 e스포츠가 축구 관련한 게임들 피파 그쵸?
축구 피파, 배틀필드, 그리고 <clears throat> 뭐지? 니드 포 스피드.
아, 니드 포 스피드 재밌죠?
<laughs> 예.
아, UFC도 있을 건데.
얘네가 지금 매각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뭐 넥슨 게임즈가 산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은 다시 또 무효화됐던 것 같아요.
아, EA 스포츠 재밌는 거 많네.
네.
피파, UFC도 있고. 아, PGA 투어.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고품질.
네. 아, PJ 재미없어요.
아, PGA 재미없어요? <laughs> 아, 게임 유저로서 또.
<laughs> 재미없어요. 예, 재미없어요.
예, 확실하게 얘기해 주시네요.
<laughs>
어쨌든 전체적으로 정리를 또 해보자면은 게임주는 이제 과장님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음. 네, 시장을 것 같은데 체크는 해보자. 새로운 시장을 간다는 거는 긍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의 관점으로 보신다면은 그냥 신작이 나온다고 그냥 무작정 기대감이 아니라 전체적인 또 게임 시장을 한번 보시고 경쟁력이 어느 정도 됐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음.
자, 시간이 이제 8시 반이네요.
아우, 8시 반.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갑니다.
수고했다, 이화진.
네.
<laughs> 수고했다, 이화진.
<laughs> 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소통하면서 게임주 관련해서도 얘기하고 미국 시장도 훑어보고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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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네.
저희가 게스트분을 지금 꽁꽁 숨겨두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분은 제가 아시는 분인데 정말 인사이트 좋으신 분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이분이 지금 막 인사이트 좋으신 만큼 자료를 정말 다 가지고 오시고 계세요, 지금.
음. 제가 존경하는 형님이시니까 좋은 얘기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채팅 한번 보면은 수사님 한때 총 좀 쏴보셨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아, 저는 진짜 총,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제가 실제 총도 굉장히 잘 쏴요. 제가 어떤 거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건희 형님이요.
네.
이렇게 성격이 급하세요. 이렇게 지질 끄시면 혼나요.
네. 아, 그래요? 지금 그냥 오셨어요?
<laughs> 오셨습니다.
아, 오셨어요?
<laughs> 예.
아, 나는 또 아직 안 계신 줄 알고 그래서 최대한 만들고 있었던 건데, 아, 오셨어요.
혼나. <laughs> 어. 예.
자, 그러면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시면 오늘 <laughs> 정말 어렵게 모신 이권희 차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제 준비하세요. 노트 꺼내시고 필기하시고 준비.